안녕하십니까, 힐농파머입니다. 제가 유튜브를 이제 시작하려고 하는데요. 그 전에 제 소개를 먼저 할까 해요. 저는 경기도 화성에서 텃밭 농사를 하고 있는 힐농파머라고 합니다. 힐농파머의 뜻은 힐링 농사 농부의 합성어로 농사를 통해서 힐링을 하는 농부란 뜻이에요. 이렇게 유튜브 영상을 만들기로 결심한 이유는 제가 특별히 농사 기술이 좋아서 비법을 알려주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요. 농사 경험이 많아서 어떤 노하우들을 전수해 주는 것은 더더욱이 아닙니다. 그냥 제가 텃밭 농사를 한 8년 정도 하면서 다양한 어떤 농사 기법들을 공부하고 다양한 정보들을 접하면서 느낀 점이 있는데, 그 농사에는 왕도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똑같은 방법으로 농사를 지어도 어떤 사람은 농사가 잘 되지 않고 어떤 사람은 농사도 잘 되고, 특정한 농사 기술이 최고의 농사 방법이라면 전 세계 모든 농부님들이 다 그 농사 기술을 배워서 농사를 짓겠죠. 하지만 전 세계 수많은 농부님들께서 제각기 자신만의 농법으로, 자신만의 농사 방법으로 농사를 짓고 있잖아요. 자신의 기술이 최고의 기술이라고 주장하는 여러 사람들이 있는데, 그 사람 자신만의 최고의 기술이겠죠. 그죠? 하여 이제 저는 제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농사를 하면서 어떤 최고의 기술, 최고의 농법을 공유하자는 게 아니라 서로 그냥 힐링할 수 있는 자신만의 방법, 자신만의 농사 방식, 그런 것들을 공유함으로 해서 서로 느끼고 배우고 그냥 농사를 통해서 힐링하자라는 거예요. 저의 농사 방법을 이제 영상으로 기록을 하고 그거를 유튜브로 올리면 이제 공유가 되겠죠. 그 공유를 함으로 해서 서로 정보를 공유하면서 같이 농사를 통해서 힐링하는 사람들이 많아졌으면 하는 생각에서 이 유튜브를 시작하기로 결심을 먹었습니다.
저는 그냥 평범한 일반 직장인이고요. 틈틈이 텃밭을 가꾸는 사람으로 농사에 어떤 충분한 이론적 지식은 없어요. 그냥 그동안 접한 많은 정보들을 나름대로 해석하고 이해해서 실천하고 있는 방법들을 공유하려고 하는 거예요. 저의 농사 방법에 어떤 가르침, 유튜브 영상들을 쭉 보면서 아니면 블로그 글들을 쭉 보면서 저에게 도움을 주셨던 분들은 자연농법을 주장하시던 그 송광일 박사님, 그리고 제주도에 계신 벌거벗은 공화국 그 김윤수 선생님, 그리고 공생농법을 만드신 김용현 원장님, 그리고 자담의 조영상 대표님, 벌레 박사 이기상 박사님, 이런 분들의 어떤 그 농사 방법이라든지 어떤 이론적 배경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제가 이제 쉽게 접할 수 있고 좀 더 편하고 자연의 이치에 내가 판단했을 때 맞다고 생각되는 것들을 취사 선택해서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제가 텃밭 농사를 하면서 몇 가지 이제 원칙을 정해놓고 실천해 가고 있는데요. 그 첫 번째 원칙은 밭은 항상 유기물로 덮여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흙이 햇볕에 노출되면 흙 속에 살고 있는 수많은 미생물들이 햇볕을 싫어할 것 같아요. 그래서 유기물 멀칭을 꼭 해놔야 된다. 맨 땅으로 이제 두지 마라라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 원칙은 한 두둑에 한 작물만 심지 말고 좀 다양하게 이제 서로 좋아하는 작물들이 있어요. 서로 공생하며 자라도록 해줌으로써 작물들이 서로 돕고 경쟁하는 과정 속에서 건강하게 자랄 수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가축 분태비나 화학비료, 화학농약을 사용하지 않는 거예요. 이제 밭에 넣는 물질들은 내가 실제로 확인할 수 있는 것들, 확인할 수 있고 자연에서 얻어지는 것들만 넣는 거죠. 동일 영양체계라고 하는 건데, 우리가 먹는 거, 우리가 섭취해도 되는 것들로 이루어진 물질들을 넣는 거죠.
석유나 화학물질들은 우리의 영양체계에 있지 않는 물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동일 영양체계에 있는 것들만 밭에 넣어 투입한다라고 원칙을 세웠고요. 네 번째는 잘 자란 작물은 나보다 벌레들이 먼저 알아본다는 거죠. 그래서 아주 맛있는 작물을 키워내면 벌레들이 먼저 알아보고 그걸 먹기 시작해요. 그래서 내 작물은 내가 지킨다는 생각으로 목초액이라든지 발효액을 최대한 활용하고 자단 방식의 어떤 천연 농약으로 방제를 해서 특정 이제 벌레들이 이제 득세하는 거, 너무 많아지는 것들을 막고 다양한 생명체가 살아가는 밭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한다는 것입니다. 이게 제 어떤 농사 철학, 지금까지 실천하고 있는 농사의 원칙입니다. 이런 원칙을 바탕으로 텃밭에서 이제 농사를 지으면서 건강도 찾고, 그게 바로 이제 힐링이겠죠. 힐링하는 농부가 저나 여러분들 모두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의 방법을 따라하라는 소리는 아니에요. 저의 방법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쉽게 접하고 자기 나름의 환경에 맞게 응용해서 농사를 통해서 힘들어하지 마시고 농사를 통해서 힐링할 수 있는 그런 텃밭지기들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다음 영상부터는 제가 어떤 식으로 농사를 짓고 있고 저의 풍경들을 이제 소개하면서 서로 농사들을 통해서 힐링하는 멋진 농부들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서 제 소개를 마치고요. 다음부터는 저희 밭에서의 활동들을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